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, 오늘의 말씀과 기도를 함께 나눕니다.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은 좀 길게 여러분들과 나눕니다. 표준 새번역 성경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. 그 확신에는 큰 상이 달려 있습니다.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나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. 이제 아주 조금 있으면 오실 분이 오실 것이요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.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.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나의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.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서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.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함께 기도할까요? 주님, 오늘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. 주님이 지체하지 않으시고 오실 것을 믿습니다. 오늘도 그 주님을 기다리며 주의 백성들이여, 화이팅!